제가 사진을 시작을 하게 된 거는 이 년 전부터 이제 하게 됐는데, 그 이유는 이제 그 아, 사진을 좀 찍다 보니까 이게 좀 더 잘 찍는 게 좋지 않겠느냐 이런 어, 권고를 받아들여서 어, 배우게 됐고, 그 사진 찍은 목적은 이제 아버님의 좀 그 건강한 모습을 사진으로 좀 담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었습니다. 어, 그 더구나 그리고 아버님은 사진 찍기도 좋아하시지만 사진을 찍히시는 것도 이제 상당히 좋아하시기 때문에 보통 그 부모님을 사진을 찍으려고 그러는 어, 사람들은 많습니다. 근데 그 대개는 본인들이 싫어하셔갖고 그, 그 찍고 싶어도 이제 찍지 못하는데, 저는 다행스럽게도 아버님이 사진 찍히는 거에 대한 것을 뭐 좋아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 있었고, 또 그, 그 건강하시고 여행하시는 걸 좋아하시기 때문에 어, 같이 모시고 다니면서 사진을 어, 찍게 됐는데, 그 중에서도 어, 이 사진은 어, 할, 그 제주도 가서 용눈이 오름 어, 꼭대기에 올라가서 어, 찍으신 사진인데, 아직도 건강하셔서 그 걷고, 그 다음에 이제 아주 높은 데가 아니라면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렇게 아주 힘들어 하시질 않기 때문에 어, 이런 사진을 찍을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렇게 사진을 찍다 보니까 그 물론 이제 사진 찍는 솜씨는 부족하지만 어, 그러면은 이제 아버님 서예하고 어, 그, 그, 저 와이프는 이제 민화를 그리니까 민화하고 어, 사진하고 같이 어, 하면 좋지 않겠느냐. 그래서 아버님 만으로 구십오 세 되시는 해에, 아, 그래서 삼 인 삼락전을 생각을 했고, 어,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전시하게 된 것입니다.